자유주의 필독서 노예의 길. 제이 차 세계대전 승리를 앞둔 영국에서는 또 다른 사상전쟁이 치러지고 있었습니다. 전시의 계획통제에 익숙해진 정치인, 지식인들이 전쟁 후에도 국가 조직화와 계획경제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였습니다. 자유를 지키기 위해 나치와 싸웠던 영국이 사회주의에 자유를 헌납하고 있었습니다. 하이에크는 저서 노예의 길을 통해 그런 영국 사회에 엄중한 경고를 보냅니다. 영국이 지금 히틀러를 탄생시킨 독일의 전철을 밟고 있다고, 전체주의 파시즘의 탄생은 사회주의의 필연적 결과였다고 말입니다. 결국 계획경제의 끝은 자유가 상실된 독재와 노예의 길입니다. 사회주의자든 전체주의자든 계획에 열광하는 이유는 경쟁을 지시로 대체하고픈 소망 때문입니다. 또 그들은 규모가 큰 현대사회에서 계획은 불가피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하이에크는 각 경제 주체들이 자유롭게 경쟁하면서 상호 조정되는 과정은 오히려 복잡한 현대 문명에 더 적합하다고 반박합니다. 중앙의 지시, 자발적 협력을 통한 조정, 어느 것이 자유의 길인지는 이미 여러 나라에서 증명되었습니다. 하이에크는 정치적 독재를 혐오하면서 경제적 독재에 갈채를 보내는 모순을 비판합니다. 정부의 경제적 통제가 그저 인간의 삶 일부에만 그친다는 것은 속임수입니다. 계획경제는 생산과 소비를 통제하고 정당한 가격과 공정한 임금의 기준을 흐트러뜨리고 어떤 직업에 얼마만큼의 사람이 일할지를 결정하는 등 우리 삶을 조정할 거라 경고합니다. 정부의 효율성과 선한 의도에 기댄 영국의 모습은 지금 경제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의 상황과도 교차됩니다. 노예의 길은 사상의 물줄기를 돌려세우는 데 큰 공헌을 한 책으로 찬사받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위협이 도사리는 지금. 그래서 이 책이 우리에게 더욱 간절합니다. 시장경제의 중심, 자유기업원.